하나님, 할 말 있어요. 모세 때문에 이집트 여행이 엉망이 되었어요. 안녕? 난 개구리야. 혹시 개구리 떼가 나타나서 바로왕의 일상을 망쳐버렸던 성경의 그 끔찍한 사건을 기억하니? 사실 그 일은 내 휴가도 망쳐버렸어. 우리 개구리들은 평소에 지내는 이 냄새나고 비좁고 시끄러운 늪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지. 개굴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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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그 소리. 나는 평화와 고요함을 느끼고 싶었어. 그래서 이집트로 갔지. 어리석은 선택이었지만. 이제 내 입장에서 그 이야기를 들려줄게. 나는 이집트 가이드북을 구했고 나일강이 1년 중 이맘때 가장 아름답다는 이야기도 들었어. 그런데 배에서 내리자마자 정말이지 역겨운 광경이 보였어. 나일강이 새빨갛고 질척거리는 거야. 이럴 리가 없는데. 가이드북에 나온 나일강은 아름답고 푸른빛이었단 말이야. 난 항의하기로 마음먹었지? 몸집이 아주 조그만 이가 나에게 바로왕이라는 사람이 이 지역을 다스린다고 말해줬어. 나는 내 생각을 알려주려고 궁전으로 향했지. 도착해서 보니 바로왕도 기분이 좋지 않은 모양이었어. 바로왕 앞에는 냄새나고 지저분한 옷을 입은 노인이 서 있었는데 꼬락서니를 보니 하루 종일 양떼와 함께 돌아다니기라도 한 것 같았어. 모세, 나일강을 다시 푸르게 돌려놓아라. 바로왕이 명령했어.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시지요. 모세가 쏘아붙였어. 그러니까 내 휴가를 망친 범인은 바로 이 사람 모세였어. 이 사람이 나일강을 빨갛게 바꿔버린 거지. 나는 모세와 정면으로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어. 그래서 모세의 망토로 펄쩍 뛰어올랐지. 그런데 내 긴 혀끝에서 첫 마디가 나오기도 전에 모세가 나를 얼굴 가까이 들어올렸어. 안녕, 개구리야. 모세가 말했어. 곧 네 친구들이 나타날 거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셨단다. 뭐? 친구들이라니. 혼자 있고 싶어서 여기 왔는데. 하지만 내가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모세가 지팡이를 들었어. 그러자 사방에서 개구리들이 마구 튀어나왔어. 폴짝폴짝, 팔딱팔딱, 개굴개굴, 꾸룩꾸룩, 꺽꺽. 층층이 쌓인 개구리들, 다른 개구리를 훌쩍 넘는 개구리. 여기를 봐도 개구리, 저기를 봐도 개구리. 딱 내가 벗어나고 싶었던 상황이었어. 난 화가 났어. 바로왕도 마찬가지였지. 여기에서 개구리들을 몰아내라. 바로왕이 모세에게 말했어. 내 생각도 같았지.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시지요.
모세가 쏘아붙였어. 모세, 이건 명령이다. 바로왕이 소리쳤어.
누구도 하나님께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습니다.
모세는 나가버렸어. 왠지 불안한데? 에이, 설마 더 나쁜 일이 일어나겠어? 일어나더라고. 개구리가 사라지자 끔찍한 이들이 셀 수 없이 많이 날아온 거야. 나는 원래 이가 한두 마리 있는 건 신경 쓰지 않아. 그런데 이 이들은 사람의 몸에 우글우글, 소의 몸에도 득실득실, 사방이 이투성이었어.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니까? 저번에 이야기를 나눴던 이와 마주쳤는데 그 이도 기분이 언짢아 보였어. 친척들이 다 몰려왔는데 그 모두를 먹이기에는 음식이 턱없이 모자랐기 때문이었지. 이제 난 정말 화가 났어. 미치고 팔짝 뛸 만큼. 하지만 내 끔찍한 휴가는 이게 끝이 아니었어. 이들이 떠난 뒤에 윙윙거리는 파리떼가 나타난 거야. 사실 난 파리를 좋아해. 우리 개구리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잖아. 하지만 파리들은 정말 시끄러워. 수백만 마리가 한꺼번에 윙윙거린다 생각해봐. 너무 시끄러워서 입맛이 싹 달아나 버렸지 뭐야. 바로왕은 무지 화를 냈어. 아, 난 그보다 더 화가 났지. 그 다음에는 온 동네 가축들이 병들었어. 배다 아프고 열이 펄펄 끓고 침이 계속 흐르고 콧물이 줄줄 나고 귀지가 쌓이고 피부가 가렵고 혀가 붓고 발은 욱신거렸어. 바로왕은 무지 화를 냈어. 아, 난 그보다 더 화가 났지. 속도 좀 메석거리고. 우. 그 뒤에는 사람이건 동물이건 상관없이 종기가 생겼어. 피부에 크고 붉게 부어오른 두드러기가 나타난 거야. 내 피부에도 오돌오돌 사마귀보다 더 지독했어. 바로왕은 무지 화를 냈어. 아, 난 그보다 더 화가 났지.
그래도 그 고약한 종기보다 더 나쁜 건 없을 거라 생각했어. 우박이 내리기 전까지는 말이야. 엄청 큰 얼음덩어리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땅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났어. 우박에 맞는 건 모두 박살났지. 바로왕은 무지 화를 냈어. 난 그보다 더 화가 났지. 그러더니 얼마 후에는 메뚜기 떼가 나타났어. 메뚜기들은 눈에 보이기만 하면 뭐든 먹어치웠어. 게다가 식사 예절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었지. 6개의 손을 다 움직이며 음식을 먹었고 입에 음식이 가득 든 채로 말을 했어. 냅킨은 쓰지도 않고 말이야. 이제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버릇없는 곤충들과 공식적으로 최악의 휴가를 보내게 된 거야. 참, 복도 많아. 바로왕은 무지 화를 냈어. 난 그보다 더 화가 났지. 메뚜기들이 떠나자 어둠이 찾아왔어. 누군가 태양을 꺼버린 것 같았어. 너무 깜깜해서 얼굴 앞으로 내민 내 혀도 보이지 않더라니까. 뭔가에 걸려 넘어질까봐 움직일 수도 없었어. 그래서 한자리에 가만히 서 있었지. 여러 날 동안이나. 바로왕은 무지 화를 냈어. 그리고 난 화가 나지 않았어. 무서웠어. 그래서 하나님께 말씀드렸어. 하나님, 그동안 제 욕심만 부려서 죄송해요. 이번 휴가는 엉망진창이었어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했는데 저는 화만 냈어요. 하나님은 다정하게 대답하셨어. 괜찮다, 개구리야. 용서해주마. 바로왕도 지금까지 자기 욕심만 부리고 있단다. 내 백성을 놓아주는 대신 여기 남아 자신을 위해 일하라는 말만 하지. 이제는 내가 얼마나 강한지 바로왕에게 보여줘야겠다. 바로왕이 겪을 가장 끔찍한 일이 될 거야. 서둘러라. 안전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마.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길로 폴짝폴짝 뛰어갔어. 그러다 어느 이스라엘 가족의 집에 도착했지. 그 사람들은 이런저런 준비를 하면서 문을 닫는 중이었고 나는 아슬아슬하게 틈을 비집고 들어갔어. 집안에서 그 가족이 특별히 마련한 음식을 먹는 동안 거리에서는 끔찍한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어. 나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몰랐지만 내가 안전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
다음 날 바로왕은 고집을 꺾고 모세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었어. 다들 얼른 짐을 꾸려 떠났어. 이집트는 어수선했고 내 휴가는 끝났지만 지금은 이집트에 오길 잘했다고 생각해. 휴가 때문에 화를 낸 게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지 깨달았으니까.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나 자유를 얻도록 돕고 계셨지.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실 테니 난 마냥 행복했어. 저절로 웃음까지 나더라니까. 곧 앞에 홍해가 나타났어. 정말이지 수영하기 좋은 곳처럼 보였지. 하지만 그건 다른 이야기야.